아, 잘 있거라. 자, 다같이 부산 항구야. 미스김 하나 둘 셋 넷. 미스김도 잘 있어요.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, 버리지 마라. 아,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, 울리고 떠나가는 하나 둘 셋 넷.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낙동강 강바람에 다같이 치마폭을 스치며. 하나 둘 셋 넷. 군인 가노라 하니 소식이 오네. 큰아기 하나 둘 셋 넷. 큰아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. 다같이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오신. 다같이 해야 돼야 로를 쳐. 자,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. 하나 둘 셋 넷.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, 순정의 등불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홍도야 울지 마라. 오빠가 있다. 짜라랑 짠짠짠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마지막 하나 둘 셋 넷.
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. 하나 둘 셋 넷. 19살 선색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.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가지 가지를 마오 애저문. 자, 다같이 박수. 소양강에 황홀이 지면. 박수. 하나 둘 셋 넷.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 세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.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. 다같이 짜라짜라짜라짜짠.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 처녀 사랑이 빗물 되어. 박수. 말없이 흘러내릴 때 짜자라짜짜짜짠 사나이는 울었다네. 빗물도 울었다네. 집에 갈 사람 빨리 가 있어. 다같이. 세월 가면 잊어질까. 세월 말을 해다오. 하나 둘 셋 넷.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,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. 하나 둘 셋 넷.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갈대 순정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. 하나 둘 셋 넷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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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갈대의 순정. 하나 둘 셋 넷. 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떠났을 때 짜자잔 짠 짠 짠 짠 이 몸은 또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. 박수! 하나 둘 셋 넷. 어차피 가실 바에 정마저 가져가야지. 짜리라리라리라리라리 정말을 남겨두고 허이 홀로 떠나갔느냐. 구름도 날 세보자 자고 가는 바람도 바람도 쉬어가는 추풍령. 하나 둘 셋 넷. 추풍령 구비마다 한많은 쌓여. 하나 둘 셋 넷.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렸구나.
저 풍려 고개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젊음을 다오. 흐르는 하나 둘 셋 넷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아까 머리 다 날아가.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. 다같이 청춘아 생내 어딜 가갔느냐. 자, 이제 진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천둥산 안박달재를 박수. 울고 없는 우리마 하나 둘 셋 넷 모락나 저고리가 굳은 비에 젖는구려. 하나 둘 셋 넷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어서 하나 둘 셋 넷 울어서 소리쳤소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울어서 소리쳤소. 이 가슴이 터지도록. 고맙습니다.